자, 이번 편에서는 근력과 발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컬 배울 때 무슨 운동이 좋아요? 뭐 어느 부위를 단련하는 게 좋아요? 복근 운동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매우 많습니다. 오늘 이것을 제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력과 발성. 근력이 좋으면 발성이 좋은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완전 직결되는 말은 틀렸고요. 연관성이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근력이 좋은 것이 발성에 영향을 주기는 하나, 근력이 좋다고 무조건 발성 좋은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연예인 중에서 누가 봐도 근력이 좋다고 하는 강호동 씨, 추성훈 씨 두 분이 있습니다. 표현의 편의를 위해서 연예인이라 표현했지만 두 분 다 전직 또는 현직 운동선수이시죠. 자, 이 두 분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외면하지 마.
예, 두 분 다 장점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발성적으로 보자면 추성훈 씨가 발성이 좀 더 좋으세요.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좀 더 듣기 좋게 들리세요. 자, 공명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공명이 되어야 듣기 좋은 발성이 된다 했었죠. 네. 물론 강호동 씨도 압력은 엄청 좋습니다. 그로 인한 떨림도 좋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추성훈 씨가 좀 더 좋습니다. 두 분, 두 분 다 근력이 좋은데 왜 발성적인 차이가 발생할까? 그 이유는 차차 말하기로 하고, 일단 근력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발성이 좋은 건 아니라는 거, 이거 일단 한번 깔고 가실게요. 자, 그리고 단순히 생각해도 근력이 좋다고 발성이 좋을 거면 보디빌더가 보컬보다 발성이 더 좋아야 돼요. 뭐 황철순 선수, 김강민 선수 이런 분들이 제일 잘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것은 왜 그런가? 제가 발성적으로 알려드린 부분 중에서 압력이란 개념이 있습니다. 이 압력은 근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편에서도 많이 설명했었지만 간단히 결과만 말하면 발성적으로 압력이 되면 단전에 힘이 들어오는 것은 맞지만 막연하게 배에 힘준다고 해서 발성이 좋아지지는 않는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압력이 된다고 치고 압력일 때 근력과 이야기를 해보면 크게 고압력이 아닐 때, 즉 저압력일 때에는 단전에 압박감이 있는 정도이지만 더 고압력이 됐을 때 좀 더 근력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됩니다. 자, 배에 힘을 더 줘라, 어디에 더 힘을 줘라 이런 것보다는 버티는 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스쿼트를 하실 때 자기가 할 만한 무게로 할 때 코어나 복부를 보면 이게 압력이 유지되는 팽팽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배에 힘을 더 주고 뭐 어디에 힘을 주고 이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압력의 상태가 되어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압력이 풀리게 되면 복부가 지탱을 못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할 만한 무게가 아니라 최고 중량에 가까워지면 복부가 더 고압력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복부만이 아닌 몸 전체가 그렇게 됩니다. 근데 부분적으로 말하면 복부 쪽을 잘 버텨야 돼요. 혹시나 압력이 풀리면 부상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중량 칠 때는 압력이 안 깨지려고 벨트도 많이 하잖아요. 그것과 비슷합니다. 다시 발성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해보면 더 고압력의 표현을 해야 하는데 만약에 이 사람이 몸살이 들거나 필요 이하의 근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표현이 힘들어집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보자면 노래를 잘하는 여가수가 있는데 기획사에서 이 가수의 미모를 위해서 다이어트를 요구할 때가 있어요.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근력이 확 떨어져서 자기 노래를 못 부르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노래 잘 부르는 가수 에일리 씨도 그런 경우가 있었죠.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근력이 떨어지니까 발성적인 표현이 힘들어져서 노래하기 힘들다고 해서 기획사에서 아 그냥 다시 알아서 해 뭐라고 했던 썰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경우에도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서 천천히 다이어트를 했으면 그런 일은 없었을 것인데 근력이 떨어질 정도로 다이어트를 해버리니까, 즉 몸이 상할 정도로 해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에일리 씨는 이미 가수급의 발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만약에 노래 배우는 초보자의 입장에서는 좀 다를 수 있겠죠. 저희 학원에 보컬 트레이닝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특히 여자분들 보면 발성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력이 급격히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서 발성을 잡아주는 부분도 있지만 운동도 같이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력이 너무 안 좋으면 발성이 좋아져 가는 것도 더디고 고음이나 고압력의 표현이 힘들 수 있거든요. 자, 이번 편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근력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발성이 좋은 건 아니다. 하지만 연관성은 있다. 발성 좋은 사람도 급격히 근력이 떨어지면 발성도 깨질 수 있다. 근력이 너무 안 좋은 사람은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서도 늘릴 수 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을 같이 해주는 것이 좋다입니다. 참고적으로 운전, 운동을 추천해드리면 뭐 복근 운동 이런 것보다는 스쿼트가 가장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